독도가 서울에도 있다고? 강남역 십이 번 출구에 독도가 생겼다. 국립어린이청소년도서관에서 대한민국을 완성하는 섬 독도를 만나자. 등대부터 서른일곱 개의 점을 따라가면 나타나는 어린이 독도체험관 라이브러리. 체험의 생동감을 더하다. 전에 없던 새로운 라이브러리에서 독도를 생생하게 경험하세요. 내가 색칠한 독도 해양 생물들이 살아나는 신기한 그림놀이. 눈앞에 펼쳐지는 독도의 경이로운 쓰리디 입체 영상. 하얀 블록을 친구들과 함께 쌓으면 나타나는 독도의 사계절. 독도를 알아가는 가장 즐거운 라이브러리. 국립어린이청소년도서관에서 독도를 만나보세요. 국립어린이청소년도서관.